10번. 자, context. 자, context는 뜻이 두 가지 정도? 자, 문맥이란 뜻이 있어. 다음 뭐 정황 같은 그런 상황이란 뜻이 있어. 자, 그러면 문맥 또는 상황은 자, be PP야. 이런 거 해석을 잘해야 돼. 그지? 더 better니까 더 잘 부사가 꼈고 더 잘 이해가 될 거래. 문맥이나 상황이. 그리고 너는 자, 어디 안에 있냐? 더 좋은 위치에 있을 거래. 근데 이 위치는 판단하기 위해서 더 좋은 위치에 있을 거래. 또는 react, 반응하기 위해서. 자, 모두 매우 종종 사람들은 자, react. 자, far too quickly. 꽤 멀리, 매우, 아, 멀리가 아니구나. 매우, 자, quickly, 빠르게 반응할 거래. 그리고 emotionally, 감정적으로 정보에 대해서 뭐 없이 establish. 자, 얘가 어렵네. establish. 자, 이 친구는 자, 설립하다인데 이런 뜻은 그냥 만들다로 해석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설립하다. 자, context. 어떤 상황을 설립하는 거 없이 상황을 만드는 거 없이 정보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그리고 매우 빠르게 사람들은 종종 반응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앞뒤 상황 안 보고 갑자기 빡치면 그냥 바로 그냥 화를 낸다 막 그런 느낌이야. 자, it is so. 자, 여기서 it은 우리가 열심히 공부했잖아. 가주어, 진주어. 그럼 이제 해석을 잘해야지. it은 해석하지 말고 매우 중요하대. 뭐가? 자, for us 이러면은 이게 뭐야? 의미상의 주어잖아. 그지? 그럼 우리가 뭐 해야 돼? identify. 그럼 identify를 뜻을 모르면 힘드네. 확인하다야. 우리가 context, 상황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대. 근데 이게 뭐랑 연관되는, 자, 이게 관련된 이런 뜻이야. 자, 뭐랑 관련된 지금 상황이냐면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정보에 관련된 거야. 정보에. 그거 되게 중요하대. 왜냐하면 만약에 우리가 fail to do, 자, 그렇게 하는 것을 실패해. 그럼 우리는 판단할 거래. 매우 빠르게. 그럼 지금 매우 빠르게 판단한다는 게 지금 되게 안 좋다는 그런 느낌으로 지금 계속 주장을 펼치고 있잖아. 그럼 여기서 정보에 대해 판단하고 반응하기 전에 맥락을 확인해야 된다. 그럼 요로 가면 되지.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니까. 다음 11번은 이렇게 보기가 자, 밑에 보시면 자, therefore 또 그래서 자, show 보여주라. 자, 명령문이 나오면은 지금 주장 있잖아. 명령문이 나오면 주장인 가능성이 되게 높아. 뭐뭐 해라잖아. show 보래. 너희 아이들에게 보여주래. 여기서 이렇게 끊을 수 있어야 돼. show가 4형식으로 쓰인 거야. 너의 아이들에게 좋은 예들을 보여주래. 삶의 예들을. 너의 행동에 의해서. 끝났어. 본보기가 되라. 그런 거 아닙니까? C11 2번.
다 맞았을 것 같고. 자, 12번. 자, 이렇게 문제는 이렇게 됩니다. 자, instead 대신에 자, 너는 자, need to 뜻이 뭐야? need to 해야 한다야. 그럼 너는 해야 된대. 뭐를 줘야 된대. 몇몇 유용하고 아주 entertaining, 아주 흥미가 있는 재미가 있는 정보를 줘야 된대. For free, 공짜로. 이렇게. 자, so that이 붙어 있습니다. 이거 해석 못하면은 곤란하지. So that은 뭐뭐 하기 위해서. 같은 뜻이 뭐가 있었어? In order that. 자, 뭐 하도록? 자, 사람들이 자, 이유를 가지도록. 사람들이 이유를 가질 수 있도록 지금 요런 공짜로 지금 정보를 지금 줘야 된대. 근데 이 이유는 뭐냐? Reason 이렇게 꾸밀, keep할 이유, 다시 돌아올 이유를 줘야 된대. 그러니까 뭐 자기가 이제 재밌는 정보를 공짜로 주면 아, 이거 저기 재밌는데 사이트, 그래서 다시 돌아오게끔 그런 전략을 짜야 되나 봐. 다음 밑에서 보면 so 그래서 the best way, 자, 뭐뭐 할 방법이야. 자, 성공적인 거야. 뭘 가지고? 비즈니스 블로그에서 성공하려는 가장 좋은 방법은 주어 뭐 하는 거래? to부정사 write 쓰는 거래. 뭐에 대해서? things 이런 that절인 것에 대해서. 그게 뭐냐? 너의 청중들은 자, 관심 있을 거래. 청중들이 관심 있어야 할 것에 대해서 지금 쓰는 게 가장 최선의 방법인 거지. 그럼 답을 골라보면 5번이겠죠. 이렇게.